오늘 리뷰할 제품은 요놈 에디파이어 ES20, ES60 포터블 스피커입니다. 캠핑이나 피크닉으로 외부 활동을 하거나 침대에 누워 OTT 감상을 할 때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 정도는 필수죠. 시중에 정말 다양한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는데요. 만족스러운 스피커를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피커는 디자인적으로도 성능적으로도 진짜 만족스러운 스피커예요. 작은 크기인데도 정말 놀라운 소리를 들려주더라고요. 제가 왜 이렇게 극찬을 하는지 지금부터 리뷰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S20, ES60 모두 흰색과 검정 2종으로 출시를 했는데요. 색상에 따른 느낌은 비슷할 것 같아서 ES20은 블랙, ES60은 화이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ES20 같은 경우 굉장히 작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손을 폈을 때 남자 손바닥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S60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와이드한 형태의 스피커예요. 전반적인 디자인은 레트로한 느낌으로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마샬 제품의 느낌도 좀 나네요. 두 모델 모두 전면과 후면이 메쉬 그릴로 되어 있고 전면에는 이렇게 에디파이어의 로고가 자리 잡고 있네요. 소재는 가죽 느낌의 패턴이 들어간 탄력 있는 고무 재질이에요. 아무래도 휴대용으로 설계를 하다 보니 충격에 대비해서 소재를 이렇게 사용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상단에는 전원, 볼륨, 조명을 제어할 수 있는 물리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모델 모두 블루투스 연결을 했을 때 통화를 할 수 있는 마이크가 있고 그 옆으로 이렇게 배터리의 잔량을 표시해주는 LED 등이 있네요. 보통 이런 포터블 스피커들 중에 남은 전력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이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C타입 단자가 ES20은 옆면에, ES60은 후면에 있네요. 두 모델 모두 스트랩이 들어있는데요. 이 스트랩을 활용하면 캠핑, 등산, 라이딩 등 조금 더 액티비티한 활동을 할 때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한 두 모델 모두 ambient 조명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ES20은 이렇게 후면에, ES60은 하단에 위치해 있네요. 은은하게 들어오는 빛이 예쁘고 이런 컨셉의 포터블 스피커가 있었나? 생각을 했을 때 보지 못했던 것 같더라고요. 디자인도 예쁘고 조명도 예뻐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ES20의 스펙입니다. 전면 43mm full range 드라이버와 후면 패시브 드라이버 구성이고 클래스 D 앰프가 적용이 되었고 블루투스는 버전 5.4를 지원합니다. 6W의 출력이고 IP67 방수 방진 등급으로 캠핑, 여행, 피크닉 등 외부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무게는 326g으로 매우 가볍고 중간 볼륨으로 재생 시 최대 15시간까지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음악 감상 중에 전화가 올 수 있잖아요. ES20 같은 경우 내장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서 바로 전화를 받아 통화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스피커를 통한 상대방 목소리는 잘 들리는데 비해 제가 마이크를 통해 말하는 소리는 감도가 멀게 느껴졌습니다. 스테레오 pairing을 지원해서 두 개의 모델로 TWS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사운드를 즐길 수 있겠죠? Multipoint를 지원해서 두 개의 device를 동시에 pairing할 수 있고 전용 앱인 에디파이어 커넥스 앱을 지원합니다. 커넥스 앱을 통해서 다양한 설정을 해줄 수 있는데요. 4가지 preset으로 상황에 맞는 사운드 변경이 가능하고 ambient light 또한 다양한 색상과 패턴으로 변경을 해줄 수 있습니다. ES60의 스펙입니다. 22mm silk dome tweeter 2개와 oval 형태의 mid-bass driver, passive bass radiator 구성이고 클래스 D 앰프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루투스 버전 5.4를 지원하고 C타입 단자를 통해서 유선 연결도 지원을 하네요. 34W의 출력에 tweeter가 앞뒤로 배치되면서 360도 전방위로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IP66 등급의 방수 방진 등급으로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무게는 1.04kg이고 중간 볼륨으로 재생 시 최대 9시간까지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ES20과 동일하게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서 통화가 가능하고 스테레오 pairing과 multipoint를 지원합니다. 에디파이어 커넥스 앱을 통해서 4가지 preset의 사운드 모드를 지원하고 ambient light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두 모델의 가장 큰 차이는 결국 휴대성과 음질인데요. 지금부터 그럼 두 모델의 실제 사운드를 들려드릴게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me.
ES20은 스펙상 출력이 6W라 소리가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걱정과는 다르게 충분한 출력을 보여줬습니다. 사이즈를 생각했을 때 베이스, 보컬 모두 너무 우수한 사운드로 들리네요. 사무실이나 작은 방, 텐트 안에서 음악 감상을 하기에 충분한 출력이었습니다.
ES60의 사운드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 사이즈에 이 정도 출력이 맞나 싶을 정도로 베이스도 빵빵하고 중음, 고음 모두 준수한 출력을 보여주네요. 음악 감상뿐만 아니라 작은 방 기준 영화 감상용으로도 충분해 보입니다. ES20, ES60 모두 칭찬이 아깝지 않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자인도 성능도 너무 만족스러운 스피커예요. 물론 마샬의 월렌이나 미들톤 같은 모델들도 있지만 마샬의 반도 안 되는 가격에 준하는 성능을 보여주고 거기에 감성적인 ambient light까지 들어갔는데 가격은 반값도 안 한다? 충분히 가성비 넘치고 훌륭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휴대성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뛰어난 성능에 착한 가격까지 혼자서 편하게 듣거나 야외용, 자취방 OTT용 스피커를 찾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릴게요. 잘 샀다!